난 고스트걸. 간단히 말하면 돈으로 고용된 매혹적인 수수께끼 미녀라고 할까? Duel! 나의 턴! Draw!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해석! 장착 마법 발동! 카드를 세트하게 배틀! 장착 마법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난 turn end. 그건 안 될지도 몰라. Reverse 카드야. 나의 턴. Draw! 해석! 마법 카드 발동! 해석! 마법 카드 발동! 나타나라! 융합 소환! 배틀이야! 이라면 어떨까? 공격하겠어! 결국 너도 여기까지구나. 몬스터로. <laughs> 인연이 있다면 또 만나겠지.
나도 바라는 바야. 네 실력이 어떤지 확실하게 보여줘.
가능하다면 절 한번 쓰러뜨려 보시기 바랍니다.
Duel!
Duel!
나의 턴. 해석. 마법 카드 발동. 해석. 마법 카드 발동. 난 융합 소환. 카드를 세트. 카드를 세트. 난 turn end.
그럼 사양하지 않고 draw! 생시드 게니어스 로키! 패서 생시드 섀도우의 효과 발동! 생시드 섀도우! 몬스터를 링크 소환! 나와라 링크 1 생아발론 트리아스! 생시드 게니어스 로키를 소재로 링크 소환된 생아발론 트리아스의 효과 발동! 전 마법카드 생바인 소익 생시드 게니어스 로키! 제법이군요. 나와라 우리의 길을 비출 미래회로! 나와라 링크 2 생아발론 트리아! 나와라 우리의 길을 비출 미래회로! 나와라 링크 3 생아발론 트리아놈! 전 이걸로 turn end입니다.
자, 시작한다.
Duel은 당신의 확실한 패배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답니다.
나의 draw. 배틀. 이러면 어떨까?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.
설마 제가 이렇게
몬스터 효과 발동.
내 이놈, 내 어머니 나무를!
날 뭘로 보는 거야? 수많은 가상세계 여기저기를 모험한 전문 treasure hunter야.
이번엔 어떤 duel을 보여줄지 궁금하네. 플레이메이커의 친구씨.
제가 지향하는 duel은 전진! 후퇴는 없는 늘 전진하는 duel입니다.
Duel!
Duel!
나의 턴! 해석! 마법 카드 발동! 자, 몬스터를 융합 소환! 난 turn end.
나의 턴 draw! Turn end!
나의 턴! Draw! 나와라! 몬스터를 일반 배틀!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! 받아라! 몬스터로 direct attack!
위험한 거 아니야?
몬스터 효과 발동!
하지만 내 이름은 브레이브 맥스. 플레이메이커가 인정한 귀한 duelist. 그 유대감은 철판보다 단단하고 용암보다 뜨겁.
역시 이 녀석은 그냥 폰만 잡는 허풍쟁이였어. 뭐가 클라이맥스란 거야? 강제로 밀어붙이는 건 duel! 자, 시작한다. 나의 draw! 카드를 세트! 카드를 세트! 배틀! 난 turn end! 나의 턴! Draw! 해석! 마법 카드 발동! 해석! 마법 카드 발동!
자, 융합 소환! 배틀이야! 난 turn end. 자, 시작한다. 나의 draw! 해석! 마법 카드 발동! 해석! 마법 카드 발동! 나와라! 융합 소환! 배틀! 받아라! 몬스터로 direct attack! 몬스터 효과 발동! <laughs> 인연이 있다면 또 만나겠지. 이번엔 어떤 duel을 보여줄지 궁금하네. 플레이메이커의 친구씨.
난 앞으로 화제의 인물이 Duel!
Duel! 자, 시작한다. 해석! 마법 카드 발동! 해석! 마법 카드 발동! 나와라! 몬스터를 융합 소환! 몬스터를 세트하겠어! 준비는 이 정도로 끝낼까?
나의 turn draw!
난 이걸로 turn end.
해석! 마법 카드 발동! 해석!
아직 끝나지 않았어.
마법 카드 발동! 해석!
아직 끝나지 않았어.
마법 카드 발동! 나는 간다!
제법인데?
좋았어! 난 이걸로 turn end!
자, 시작한다. 나의 draw! Battle이야, 받아라! 몬스터로 공격이 받아라! 몬스터로 direct attack!
내가 데미지 max!
몬스터 효과 발동!
허둥지둥.
하지만 내 이름은 브레이브 맥스. 플레이메이커가 인정한 귀한 duelist. 그 유대감은 철판보다 단단하고 용암보다 뜨겁.
역시 이 녀석은 그냥 폰만 잡는 허풍쟁이였어. 뭐가 클라이맥스란 거야?